자, byd 차량을 인수받았고요. 이렇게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 블랙에다가 외부 색상도 블랙이고요. 현재 지금, 어, 주행거리가 사백이십오 킬로미터 나와 있죠. 백 퍼센트로 만땅 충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살펴볼 게 뭐 요런 외관들, 실내 내관 디자인들은 제가 나중에 추후에 살펴보도록 하고, 이 사백이십오 킬로미터에다가 제가 이제 집으로 돌아갈 텐데 과연 얼마나 전기 성능이 보여줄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서울 시내 도심을 주행 중이고요. 어, 그냥 간단하게 뭐 주차장 빠져나오니까 삼 킬로미터가 줄어드네요. 이쁘긴 하죠, 디자인이. 위에는 완전히 파노라마 선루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런 데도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고급집니다. 이 사천 얼마짜리 차량으로 제로백도 거의 삼 점 오 초대고 마력과 토크 성능도 거의 스포츠카 못지않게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이러한 가격으로 사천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보여주니까 확실히 가성비는 넘치는 차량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중국 차량이라는 인식이 좀 안 좋긴 하지만 그런 것만 제외하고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가격 대비 좋은 성능과 마력을 보여주고 주행거리도 요 정도면은 도심 주행하기에 정말 편리한 주행거리죠. 아, 지금 주행 중이고 남산 한 바퀴를 싹 돌고 있긴 한데 확실히 주행감이 좋긴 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이 출력과 토크 성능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 쭉쭉 쭉쭉 치고 나가는 이 감각이 있네요. 어, 확실히 중국 차량이긴 하지만 이 전기 모터 성능은 무시해서는 안 될 수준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코너링 이런 것도 굉장히 안정감 있습니다. 약 세단 차량이긴 하지만 거의 스포츠카 형태로 나온 차량답게 이런 주행 안정성 같은 것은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네요. 뭐 이런 포르쉐와 비교를 할 수 없긴 하겠지만 요 정도 가격대에 요 정도 스포츠카라고 치면은 좋다라고 한 번 더 강조할 수 있겠네요. 저 에이치유디도 보여지실지 모르겠지만 이 보여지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잘 보여집니다. 굉장히 크게 구성이 되어 있죠. 이 디스플레이도 이 핸들 사이로 시야가 잘 확보가 되고, 요게 이제 특히 요렇게 세로로도 되고 가로로 되는 아주 하이브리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어, 조작하기에도 편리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물리적인 버튼들이 존재하긴 하죠. 그래서 주행 중에도 안전하게 이 버튼들을 통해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거, 에어컨 정말 시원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고속도로 들어가기 위해서 서울 여기 제일 막히는 데를 달리고 있는데, 이렇게 가다 서다를 반복하니까 요거는 제가 전기자동차를 많이 타보지 않아서 익숙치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이 전기자동차의 특유의 꿀렁거림이 살짝 존재하네요. 아마 이 제동의 개입에 대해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엑셀만 떼기만 해도 이게 개입이 들어가는데, 그래도 뭐 테슬라 이런 차량들보다는 그래도 적게 들어가니까 심한 멀미는 나지 않는 것 같긴 하나, 이게 운전자 입장에서는 살짝 개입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의 꿀렁거림으로 다소 불편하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byd 차량을 타면서, 이 씰 차량을 타면서 한 가지 느낀 단점이 있는데요. 요 대시보드, 아니 대시보드가 아니라 센터 콘솔 요 공간이 이게 유격이 좀 존재합니다. 어, 제가 이게 팔을 올려놓기만 해도 유격 소리가 나가지고 살짝 불편하긴 합니다. 요거는 관리가 좀 잘, 잘못돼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요게 원래 고질병이라면은 살짝 신경이 쓰이고 저같이 좀 이 자동차를 주행하면서 예민하신 분들은 이 소리 때문에 좀 불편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겠네요. 요게 이렇게 팔로만 이렇게 해도 유격 소리가 나더라고요. 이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요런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요게 좀 단점이긴 하네요. 지금 고속도로에 거의 진입을 했고요. 이 자율주행 모드까지 킨 상태입니다. 핸들은 잡아줄지는 모르겠지만 이 속도까지 올려주는 건 충분히 확실하게 잘 되고요. 어, 브레이크 성능까지 완벽하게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버튼을 통해서 핸들까지 잡아주기는 했는, 핸들 잡아주는 기능까지 활성화를 시켰는데 정확히 가운데로 잘 잡아주네요. 그래도 어, 잡으라고 계속 경고는 뜨는 것 같습니다. 이 크루즈 컨트롤 생각보다 똑똑합니다. 지금 핸들도 완전히 놓은 상태죠. 경고등 좀 이따 들어올 거긴 한데 완전히 가운데에 맞춰서 잘 가주는 모습이 보이십니다. 옆에 뭐 이런 거 다 측정하는 게 보이시죠? 요런, 요 정도 수준이면은 어, 지금 방금 알람 뜬 거 봤죠? 사천 중반대 차량 치고는 굉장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중국의 이런 이 기술적인 시스템들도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뭐 kg모빌리티 이런 차량들에 못지않게 기술력이 발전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주행하면서 한 가지 느낀 단점이 있긴 한데 요게 이렇게 어, 완전히 이렇게 뚫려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유리로 되어 있어서 요게 머리가 살짝 뜨겁네요. 머리만 빼꼼 해가지고 이렇게 위에가 좀 정수리가 부담이 되는 게 어, 있긴 한데 요거는 그냥 주관적인 단점이라 생각합니다. 역시 이런 고속주행 너무 부드럽습니다. 그만큼 서스펜션이랑 주행감, 코너링까지 다 갖춘 차량으로 볼 수 있네요. 다시 한번 말해도 이 가격에 이 정도 주행거리면 정말 메리트 있다 생각이 드네요. 비와이디라는 이 중국 브랜드 이름 때문에 현재 국내에서는 약간의 거부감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중국차라는 걸 감안하지 않으면은 정말 좋은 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말 탐나네요. 간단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스포츠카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네요. 자, 몇 시간 전에 안전하게 집을 도착했고요. 현재 해가 저, 진 상황입니다. 거의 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지금 제가 처음에 나왔을 때 배터리가 거의 백 퍼센트에서 사백이십오였나 사백오십 정도 키로수를 보여줬는데 지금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제가 서울에서 저희 집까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걸리고, 그리고 제가 일부러 또 차량을 재미로 끌고 다니면서 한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정도를 썼는데 그래도 칠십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면 서울에서 충남까지 이 왕복은 거의 세네 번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어쩌면 잘하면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게 나와 있는 수치보다 생각보다 이 전비 성능이 굉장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일 킬로미터당 줄어드는 게 아니라 조금 차량이 요 회전을 통해서 전기를 생산해내서 전비 효율이 좋게 차량을 구동하는 방식인 것 같은데요. 그로 인해서 줄어드는 양이 굉장히 적은 것 같고 실제로도 느껴져서 현재 칠십일 퍼센트에 삼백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확히는 삼백 킬로미터이지만 조금 전비 주행을 하면은 오백 킬로미터는 훌쩍 넘을 수 있겠는데요. 간단하게 이 시골길을 좀 주행해보면서 이 방지턱에 대한 서스펜션들과 또 차량의 주행 성능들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마무리로 외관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제 기어 방식이 정말 독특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물리적인 버튼들이 가운데에 존재하고 거의 모든 게 디스플레이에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핸들에 추가적인 물리적인 버튼들 제외하고는 나머지 버튼들은 거의 없다시피 할 수 있는데요. 여기 부분이 굉장히 독특하죠. 뭐 오토 홀드, 그리고 차량 모드, 눈길 주행 모드, 미디어 볼륨, 프론트, 뭐 유리 여기 통풍, 열선, 그리고, 어, 공조장치 조작들 버튼들과 함께 비상 버튼, 파킹, 그리고 기어 방식이 보이는데요. 약간 크리스탈로 이루어진 것처럼 보입, 보여집니다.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게 구성이 되어 있긴 하나 뭐 이렇게 팔을 올려놓거나 이런 건 좀 무리가 가긴 하네요. 외관상으로 멋있을 뿐 좀 이렇게, 어, 손을 올려놓고 이런 건 좀 불편하다 볼 수 있고요. 하단 부분에 공간이 존재하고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보이십니다. 컵홀더 두 개에다가 이렇게 독특하죠. 이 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람보르기니 그런 차량들과 비슷한 차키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파킹 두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체적으로 오토 홀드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뭐 차량이 정차해도 브레이크를 놓으면 되겠네요. 안전벨트를 제가 까먹고 착용을 안 했네요. 자, 이렇게, 어, 차량을 주행하고 있고요. 이런 뭐 이렇게 핸들링 이런 거 굉장히 생각보다 안정감이 넘칩니다. 세단 형식이지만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 공기 저항도 최대한 적게 밖에 공기 저항 수치를 굉장히 낮게 유지하려고 차량 디자인을 한 거고요. 이따가 외관 보면 알긴 하겠지만 차량 곳곳에 공기 저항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디테일적인 외관 디자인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저쪽에 세워놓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이 비포장도로, 조금 길이 안 좋은 도로에서도 질 좋은 서스펜션 이 능력으로 괜찮은 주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속주행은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 비포장 도로에서도 나름 좋은 차량의 주행감을 보여줍니다. 이 가격이 사천 중반 차량임을 감안해서 현재 보고 있는 거고요. 물론 당연히 비싼 차량들보다는 그렇게 좋은 수치는 아니긴 하겠지만 사천 중반대 뭐 육백 마력에 제로백이 삼 점 오 초라는 차량을 감안해서 보면은 충분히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크기가 굉장히 작긴 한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여기 길게 양쪽으로 빠져 있어 가지고 이 시야는 좋은 것으로 보이십니다. 이렇게 앞서, 앞에 보면은 과속방지턱이 정말 많은데요. 요거를 브레이크 없이 그냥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약간 무거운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그만큼 이 배터리 때문에 차량의 무게가 살짝 있는 것 같고, 어, 세단, 어, 그리고 얘가 차체가 지상고가 그렇게 낮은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속도가 붙여도 밑에 닿지 않는 선으로 보이십니다. 요건 좀 높으니까 브레이크를 밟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byd 차량의 특징인지 몰라도 씰 차량은 나갈 때 확 치고 나가고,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이 정말 좋습니다. 이 브레이크 캘리퍼가 그만큼 좋은 게 들어갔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따가 외관 또 살펴보면 알긴 하겠지만 컨티넨탈 타이어가 또 들어가 있어서 이 제동 능력은 현재 거의 완전 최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가 많이 진 상태고요. 해가 져도 디스플레이의 저 어, 밝기도 저 정도로 보여지고, 이 모니터에서 밝기도 좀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십 중에 육 정도의 밝기를 보여주고 디스플레이도 현재 잘 나오고 있죠. 음. 완전히 해가 떨어지고 이 안에 있는 ambient light들을 통해서 차량의 실내, 밤에서는 실내가 어떻게 보여질지가 좀 궁금한데요. 그거는 제가 나중에 추가 영상으로 byd 외관에 대해서 다룰 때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전히 비포장 도로에서 좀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차량의 흔들림은 있지만 그렇게 무리가 가지 않고요. 이 무리가 가지 않는 것 중에 가장 큰 핵심이 되는 것은 아무래도 이 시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트가 나파 가죽 시트에다가 완전히 보시면 허리를 감싸주는 버킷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죠. 레이싱카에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들과 비슷한 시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심지어 이 열 시트도 정말 편리하게 어, 착좌감이 좋게 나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좀 이 승차감에 한몫을 하지 않았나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여기 잠깐 세워두고 차량의 외관 디자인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차를 했고요. 파킹은 이렇게 누르면은 파킹이 되고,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이 공회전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정차를 했는데 시동이 걸린 것 같지 않은 듯한 느낌도 보여주는 것도 있고요. 차키는 챙겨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게 이제 만약에 어, 잠깐 주차를 하고 정차할 일이 있으면은 세워두고 차량의 공회전을 돌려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차량으로 볼 수 있다는 게 전기차만의 가장 큰 장점, 특징이라 생각합니다. 자, 차량의 디자인이죠. 지금 현재 햇빛을 받고 반사되는 빛으로 볼 수 있는데요. 어, 블랙 색상이고 좀 되게 이쁘죠? 영롱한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이 디테일적으로 곡선이 살아나면서 이 공기저항을 굉장히 신경 썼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앞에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약간 옛날 테슬라 디자인과 좀 비슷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지금 주간 주행등도 들어오고 하단 부분에 안개등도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타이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재 컨티넨탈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 타이어 인치를 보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타이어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 캘리퍼까지 보이시죠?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고, 타이어 디자인은 현대와 기아자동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차량 디자인과 비슷합니다.
이런 부분에 byd 디자인이라고 적혀져 있고요. 이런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공기저항을 최대한 살린 모습을 볼 수 있고, 여기 C필러 뒤쪽에도 이렇게 따라락 어, 구성이 되어 있죠. 차, 차량이 세단이긴 하지만 약간 쿠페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세단 쿠페로 볼 수 있겠고요. 전기 충전할 수 있는 부분은 오른쪽 후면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브이투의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 볼 수 있고요. 뒤에는 호라이즌 램프로 어, 깔리는 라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죠. 물방울 디자인들이 리어 램프의 디자인을 구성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가 지금 차량이 열려있는 상태라서 그렇긴 하지만 드라이브를 누르고 그러면은 이게 완전히 들어가는 전기자동차 특유의 매끈한 도어 손잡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뭐 잠깐 열어보면은 음, 이런 느낌으로 이 열 공간까지도 보여줍니다. 제가 실내는 나중에 또 다시 다루도록 할 거고요. 뒤, 위에는 완전히 유리창으로 되어 있죠. 파노라마 선루프가 완전히 구성이 되어 있고, 요게, 어, 제가 이렇게 뚫려 있는 차는 거의 처음 타보는데 요게 좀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니까 머리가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그거는 좀 불편하다는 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이 정도로 차량의 디자인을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중요한 것은 디자인보다 차량의 이 주행감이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감 있게 느꼈고요. 아무래도 중국 차량이라서 국내 인식은 좀 다소 안 좋긴 하나 이 차량이 사천육백구십오만 원이었나 그 정도의 가격에다가 제로백이 무려 삼 점 오 초고 육백 마력 이상에다가 거의 육십 킬로그램 미터 정도의 토크 이상을 보여주는 차량답게 차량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가격에 이 정도의 스펙이다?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가오게 될 것 같습니다. 호불호 없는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비도 아까 봤듯이 많이 안 달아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사백 중반 정도의 키로수를 보여주긴 하나 이게 실제로 전비 주행을 했을 경우에는 거의 육백 킬로미터 이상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이 거의 가능한 수준까지 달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 측정을 해봐야 알긴 하겠지만 그만큼 연비 성능이 개인적으로 좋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byd 씰을 실제로 주행하면서 저희 집까지, 그리고 고속주행과 이런 비포장 도로 시골길을 주행해 봤고요. 차량의 주행감과 운전석 조작, 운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조작 부분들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그러면 오늘은 byd 씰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